확인이라고 눌렀어.
응, 내가 그걸로 들어갔어.
아, 좋았어.
우리 그 클랜 원들도 많이 플레이를 해야 보상을 받을 수가 있거든?
요즘 봉봉이 많이 하던데?
응, 봉봉이랑 모태랑 이렇게 해야 돼.
나 지금 백구십 등 뭐냐? 창피하네.
<laughs> 뭐 어때?
아, 바텐더 아크 사야 되는데 보석이 부족해.
<laughs> 몇 갠데?
아, 아, 뭐 얼마나 부족했더라? 이 판 끝나고 봐볼게.
누나는 서랑 살 거 없고 발렌타인 무희도 별로라고 했었고 개공이 악세누님이 있고. 나이아스 살 거야?
나였어, 뭐?
님프.
그게 뭐야?
그 우산이랑 같이 연여 연여개별 황스 나오는 거.
아, 안 사지. 아, 쓰는 거 아니면 안 사. 심지어 감수한 더더욱 안 사.
호호호.
거죽 쟤는 어디였니?
여섯 시.
오케이.
미친 하스토. 어, 이따 가네 미친. 나 살려줘.
화이팅.
못 봤대요, 못 봤대요. 못 봤대요, 바보 멍청이. 봤네? 저 어떡해요?
화이팅.
어, 텔 탔는데?
<gasps> 뭐야. 플래시가 아니네? 삼, 사만 돌리던 게 짝집인가?
아니, 아니, 그 큰 돌인데 내가 연결로 돌릴 수 있을 것 같아.
오케이, 오케이. 나 이거 끝나고 공장 잡으러 갈게.
저스댕.
에 공장 개구.
둘이 같이 잡아. 둘이 같이 잡아야 돼.
어디 공장에서?
어, 어, 둘이 같이 잡아야 돼. 해석은 안 들려도 되는데, 해석은. 해석은 안 들려도 되는데요.
해봐봐. 어. 아니야, 꺼져, 구출. 지감 간다. 아니야, 아니야.
아니, 구해야 돼.
구출, 구해야 돼.
너 공장 잡았어?
응. 근데 공장 밖에 있어서 괜찮아. 어, 항상 어떻게 들어갔냐? 쟤는 지나주는데.
그니까. 저 또 합방질했네.
야무지네.
오, 흡평.
우와, 오 편까지 냈네?
아, 지금 또 가면 안 돼?
야, 나 좀 보내주라.
응, 보내주고 있어.
오케이, 나 구출할게.
너 문대기 혹시 내가 갈게.
너 라스트 잡고 있잖아.
아, 항해사가 왔어.
아, 오케이. 나 바로 옆이었는데. 나 일단 후문 갈게, 그럼.
아이고, 오지게 늦게 키시네요. 오, 성훈
벌써 텔 있다.
글로 가는데 누나? 아, 타, 탐선 센터 그러다.
안 치고 타겠다.
잠깐만, 나 너무 무섭거든요?
공장 개구.
공장이야, 개구?
응. 여기 털 탔어.
타, 항해사 공장 개구 맞아?
공장 개구라고! 내가 아까 두 번 말했잖아.
아, 그래? 나 못 봤, 아, 그래, 안 보였는데? 오케이, 일단 나갔어. 어, 잠깐만.
못 나오면 너 진짜 싸다구야. 너 나무한테 감사해야 돼.
아, 일부러 나무 뒤로 갔지요. <laughs> 나무한테 감사해야 돼.
응.